오늘은 생일 성경 읽기. 오늘은 창세기 삼십삼 장입니다. 시작해봐요. Let's go go go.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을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온지라. 라헬과 요셉은 뒤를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 나아가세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 형 에서에게 가까이 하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서 안고 목에 엇끝 맡기고 그와 입맞추고 피차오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레아도 그 자식으로 더불어 나와 절을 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로 더불어 나와 절을 하니 에서가 또 가로되 나의 만난 바 이 모든 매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가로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네게 있는 것 야곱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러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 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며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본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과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나의 소유도 족하오니 청컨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에서가 가로되 우리가 떠나가자. 내가 너의 앞잡이가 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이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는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가로되 내가 내 종자 수인을 네게 머물리라. 야곱이 가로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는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회정하고
야곱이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며 그 땅의 이름을 숙곳이라 불렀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 장막 친 밭을 세겜의 아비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은 일백 개로 사고 거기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엘 이스라엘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안녕.